에펠탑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는 코스모폴리탄 호텔입니다.
코스모폴리탄에 왔습니다. 드디어! 짜잔! 넓고 엄청 깨끗합니다. 여기에 온 이유는 바로 짜잔! 이 view를 보기 위해서죠. 스퀘어가 한눈에 보입니다. 지금 벨라지오 분수를 제대로 볼 수 없는데요. 여기선 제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예뻐요. 와, view가 진짜 좋네요. 좋은 방을 얻었습니다. 삐어! 자, 이렇게 테라스에는 의자와 여기도 의자가 있고요. 이렇게 안에도 소파, 티비도 있고요. 이렇게 드레스룸도 있고요. 아주 좋군요. 어, 여기도 큰 티비가 있고요. 화장실도 엄청 큽니다. 욕조도 있고요. 음, 너무 깨끗하죠? 이렇게 샤워실도 엄청나게 큽니다. 여기는 화장실이 따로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코스모폴리탄은 여기 화장실도 럭셔리하죠.
오 달러.
오 달러.
오 달러 지금 방금 탕진하고 다시 오 달러.
집 사줄게 여보.
<laughs>
이 빨간 구두가 네 구두냐. <laughs> 코스모폴리탄이 위치가 너무 좋다, 그지?
그지? 딱 진짜.
슈퍼도 가깝고 중간, 중간 위치라서 저희는 코카콜라 샵으로 갈 겁니다.
어. 핫앤쥬시도 가깝고.
저기 큰 코카콜라 병이 있는 곳이 코카콜라 샵입니다.
여기 다 사람이 있어. 여기 사람 다 있었네.
저희는 코카콜라 스토어 말고 여기에 무슨 샵이지 저게? 엠앤엠?
엠앤엠.
어, 사탕, 초콜릿? <laughs> 어쨌든 뭐 달달구리한 거.
사탕. 네.
어, 거기 샵에 먼저 갔다가 오는 길에 코카콜라 스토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와, 단 냄새.
여보 들어봐, 귀엽다.
오늘 깔맞춤 아니야?
깔맞춤이네.
여기 안에.
나 타도 돼?
<laughs> 타.
<laughs>
야, 타.
타도 돼?
너무 귀엽잖아.
와, 여기도 당이 바로 그냥 자동 충전이다.
너무 귀엽잖아.
숨 마셔도 당 충전.
어, 귀엽다. <laughs> 상태도 다 안 된다.
<laughs> 미쳤다.
아, 이것도 사주라.
신발 너무 귀엽다. <laughs> 이쁘네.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 어, 어떡할 것 같아.
축하해요.
축하해요.
누군지 모르지만, 누군지 모르지만 축하해요.
<laughs> 누군지 모르는데 막 축하해. 우리가 막 축하해.
우리가 골라드렸어요. 이쁜 척. <laughs>
저희는 대리 쇼핑을 했습니다.
당 충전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laughs>
숨 마셔도 달아 아주 여기는.
진짜 너무 달다.
<laughs> 이게 연도별로 엠블럼이 다르나 봐. 천구백오십사 년도부터 됐어.
대박.
어, 진짜 박스 접어서 만든 것 같아.
예전에 이런 거 많이 만들었던 것 같은데 학창 시절에.
<laughs> 이런 거 딱지 아니야?
아, 맞네.
<laughs>
근데 귀여워서 이거 쓰겠나?
그러니까 오렌지색이 너무 이쁘다.
너무 귀엽다.
골프공.
아!
<laughs> 얘를 어떻게 쳐?
얘 못 치지. 치기도 전에 울고 있는데 지금.
얘 드라이버로 치면 울겠다.
<laughs>
마그네틱 이쁘네.
마그네틱 이쁘지 이거?
당 충전해서 이제 콜라 먹어야지. <laughs> 콜라, 코카콜라, 코카콜라. <laughs> 오리 뭐야?
어, 이런 저런 거 있고 엉덩이 다 해놓자.
콜라 먹는 산타.
예쁘다.
귀엽다.
이거 봐, 너무 귀엽지?
음.
예쁘다. 여보,
오.
예쁘지?
파리 느낌인데?
음, 한국어다.
어?
마시자 코카콜라.
대박. 콜라는 저기 뒤에서 주문해서 여기서 마셔볼 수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콜라를 여기서 다 접해볼 수 있어요. 뭔데 양말이야?
양말인데 제로 <laughs> 다이어트 다 있고 여기 환타도 있어.
오호호, 오, 이쁘다. 환타 이쁘다.
이쁘지? 아, 귀여워.
와우.
Extra large. What size do you need? 귀여워.
<laughs>
이, 아, 얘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아, 얘 너무 순둥순둥하게 생겼다.
하나 사서 가방에 달래?
달라 돼?
응?
이 티셔츠가 마음에 든다고? 너무 작고 너무 좀 crop에다가 이거 좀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요.
별로겠지? 나한테 작다는 얘기예요?
이런 실수를 해버렸다.
귀엽다. 환타봐 귀엽다.
네가 더 귀엽다. 저희는 이른 저녁을 먹으러 핫앤쥬시에 왔습니다. 라스베가스에 오면은 꼭 먹어야 하는 메뉴 중에 하나죠. 저희가 작년에도 왔었는데 그때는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뭘 먹었는지 지금 기억도 안 납니다.
맛을 몰라.
아, 이번에 한번 지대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핫앤쥬시, 핫앤쥬시. 저희는 전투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laughs> 핫앤쥬시.
맛있게 먹어볼게요.
새우가 그렇게 맛있대요. 와, 맛있겠다.
요게 garlic 버터.
와, potato.
핫앤쥬시 갑니다.
와, 냄새 너무 맛있겠다.
감자. 그리고 여기는 감자가 어디지? 헉, 조그맣게 잘했어.
와, 옥수수 크다.
그지? 감자가 아, 통화도 하길 잘했어.
저기 밑에 있는 양념을 나중에 요 steam rice로 비벼서 먹겠습니다. 와,
와,
너무 맛있다.
감자.
와, 와,
맛있어? 더 시켜야 될지도 모르겠다, 근데.
와, 와, 둘 다 맛있다. 와, 여보, 이번 라스베가스 왔던 거 중에 제일 맛있다.
있나?
음.
이번 라스베가스에서 일 등.
다들 추천한 이유가 있지.
자, 이제 다 빼고 밥을 한번 <laughs> 양념에다가.
무슨 맛이야?
맛있어?
음.
이렇게 비비면 돼?
음.
어?
음. 좋아, 좋아.
와, 와우. 야,
장난 없다.
장난 없다. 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감자. 와, 매콤하다. 미디움도 매콤하다. 너무 맛있다. 와, 마늘이 엄청 들어갔다.
이게 보기엔 좀 그렇고 먹기에도 조금 어렵긴 한데 너무 맛있다.
음.
이거 먹으러 라스베가스 와야 되겠다.
음.
그 정도다.
그 정도야? 아플 때는 몰랐지, 진짜.
몰랐어.
와, 매콤한데 너무 맛있다.
와,
양념이 완전 잘.
옥수수에 양념이 다 들어가 있네. 와, 맛있다. 핫앤쥬시를 너무 맛있게 만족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배는 안 찍을 거예요. 터질 것 같거든요. <laughs> 내일 우리는 또 오기로 했습니다. 그죠?
네.
근데 라스베가스 오면은 무조건 오십시오. 여기는 무조건 가성비로 왕 추천드립니다. 근데 여기는 새우를 뭐 배 터지긴 아니지만 그래도 배부르게 먹고 감자와 포테이토와 또 밥을 비벼서 마지막에 또 양념에 배까지 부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식당이네요. 그래서 사-, 많은 사람들이 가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꼭 가세요. 저희는 두 번 갈 겁니다.
추천합니다.
왕추천. 여기는 라스베가스.
아, 귀여워. <laughs> 귀엽다.
I'ma blow couple O's, then I'm cutting off my hoes. Get a couple new bees after every fucking show. That he ain't on it, he ain't bad, but he's too deep in to go back. So I don't even understand why he's running brethrens and he's even acting like pitched up on my own. Right side, it came back. This lifestyle had me wrong. Woke up and then I kicked up. I turned ghost on them, I'm gone. Kicks on and I'm gone. Head Missed and I dipped and shit. Clock that it got long. That's the angle, that's the way, that's the wave. How we play.
저희는 사십일 층입니다.
On my shit. I be smoking up a J. I got weed, I just told. Yeah, a nigga love to smoke. Put my glasses, let go. I'ma have to.
여기는 코스모폴리탄 파운틴뷰 객실입니다. 이렇게 티비도 있고요. 큰 침대가 두 개나 있습니다. 객실이 엄청 넓고요. 소파도 크고 아주 좋습니다. 금고랑 다리미랑 슬리퍼까지 있고요. 여기에 작은 티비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드디어 짜잔! 오! 저희가 이것 때문에 이 객실에 또 왔습니다. 작년에도 코스모폴리탄에서 묵었었는데요. 이 view를 잊지 못해서 또 왔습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일 박에 육십만 원 정도 했었는데요. 올해는 일 박에 칠십오만 원에 예약했습니다. 헉! 스피어도 잘 보이고요. 너무 멋있어요. 에펠탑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와! 자, 좀 이동해 볼게요. 우와. 이번에 벨라지오 분수 앞에서 분수를 보지 못해가지고 엄청 아쉬웠는데요. 이렇게 멋지게 볼 수 있네요. 코스모폴리탄에 숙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파운틴뷰. 파운틴뷰로 꼭 예약하세요. 진짜 너무 멋있어요. 와. 에펠탑에 불도 들어오고요. 스피어도 있고 관람차도 있고 분수도 보고. 와! 너무 예뻐요.
라스베가스에서 진짜 이 야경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음, 진짜 너무 멋집니다.
야경 좋다는 많은 도시를 가봐도 이만한 view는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한눈에 보이는 랜드마크가 몇 개입니까 도대체? 이런 데는 여기밖에 없죠. 그래서 꼭 여기를 와보셔야 돼요. 라스베가스 오시면은 코스모폴리탄, 먹는 것은 핫앤쥬시. 귀여워.
귀여워.
어, 한다, 화난다, 화난다, 너무 한다.
빵! <laughs> 귀여워. <laughs>
핫앤쥬시 맛있어서 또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두 번째 먹었는데 더 맛있는 거예요.
큰일 났어요. 저희 오늘 라스베가스 떠나거든요.
어, 진작 올걸. 햄버거 먹는 것보다 더 싸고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라스베가스 오시면은 핫앤쥬시는 꼭 오셔야 됩니다. 안녕.
안녕.
I'ma blow couple O's, then I'm cutting off my hoes. Get a couple new bees after every fucking show that.